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사실 자유대학 학생 소속의 학생은 아닙니다. 그런 시야에서 바라본 자유대학 신당 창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계엄령이 터졌을 때 어떤 말씀 하셨습니까? 결과를 보지 말고 왜 그래야만 했는지를 바라봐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지금 신당 창당에 대해서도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왜 신당 창당을 해야만 했는지 똑똑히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유대학은 지난 몇 달간 끊임없는 행진과 집회를 개최하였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아무도 방송해주지 않았고 오히려 MBC에서는 극우 청년들이 중국인을 공격했다고 방송했습니다. 현재 보수 정당이라 주장하는 중도 좌파에 가까운 국민의힘은 자유대 학생들의 목소리를 전혀 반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의 흔적을 지우려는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당 창당이 표 갈라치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정당들 중에 부정선거 얘기하는 정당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돌아오게 하자는 목소리 내는 정당 있습니까? 화짱조 개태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하는 정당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런 목소리 내는 정당 하나쯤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근거 없는 이야기를 가지고 항상 고생하는 우리 자유대학 회장, 부회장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화짱조에 관련된 구호를 내세우지 않았다고 김준희 대표를 공격했었습니다. 하지만 탄핵 인용이 된 당일 저와 김준희 대표의 통화에서 김준희 대표는 의료개혁은 화짱조 특혜를 없애기 위한 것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준영 부대표에 대해서는 좌파 프락치라는 등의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사저에서 나오시는 날 제가 본 광경은 누구보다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박준영 대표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대책이 없다라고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묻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대책이 있어서 대통령 두 번 탄핵시키면서 구경만 했습니까? 그리고 대책이 없어도 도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청년들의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불의한 세력에 맞서 싸우는 것은 청년들의 권리이며 의무입니다. 감사합니다.